계속 저어줘야 되는 거지 이게?
응.
계속 저어준다. 죽이네.
어우, 맛없어. 흰쌀죽. 이물감이 없네 그냥. 맛있다 우리 아가. 마이무.
맛없어. 김치 김치.
김치 먹고 싶다. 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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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라 예 고르라 예. 이유식을 먹을 준비됐나요? 갑니다 갑니다. 아 누구다가 누구다. 슈. 자, 준비물 챙겨가시고요.
이게 바로 쌀 미음이에요. 숟가락 처음 써보지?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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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제가 알았어. 아니, 아니, 아, 잠 빨지 말고 숟가락 내 손 말고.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선생님. 아니 숟가락을 아니 내 손 말고. 아니 잠깐만. 아니 선생님, 선생님, 예, 숟가락을 드세요. 오케이. 아, 선생님, 선생님.
아, 너무 잘 먹는다.
아, 근데 아니 이게 삼키질 않아. 선생님 여기 있어요, 여기. 선생님 고개 들어서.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선생님, 네. 여기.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 진정해, 진정해. 아가, 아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여기. 숟가락. 야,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예, 숟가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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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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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지금 뭐 먹긴 먹는 거니? 아니, 입에만 그냥 넣는 거 같은데? 야, 혀를 선생님, 혀를 해가지고 <laughs> 삼키세요. 아니, 혀를 밀지 말고. 선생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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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혀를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해서, 혀를 밀지 말고, 좀 먹는 것 같다. 아니, 여기 많아요. <laughs> 아니, 손, 그거, 여기 많은데? 아, 이게 뭐, 이거 지금. 자, 보세요. 여기 숟가락. 여기 더 많은 양이 있어요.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오케이, 잘한다. 오케이, 잘한다. 그 혀 굳이 안 내밀어도 되는데. 아니, 입으로 그 먹은 걸 빼내면 어떡합니까? 아니, 여기 손 말고. 아니, 선생님 보세요. 응. <laughs> 손 말고 여기. 그쵸?
먹는 거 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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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옳지, 옳지. 그렇게 해, 그렇게, 그렇지. 옳지, 옳지. 아니, 혀를 좀 적당히 내밀어야지. 아니, 아니, 손 말고. 아니, 선생님, 아니, 손 말고 여기 많아요. 자, 아, 아니, 잠깐만요. 야, 이거 모아서 먹어도 되겠다. 흘린 거. <laughs> 흘린 거 봐봐, 이거. 네. 아, 손가락 참 맛있게 드시네. 응? 제가 조금 닦이고. 응. 맘에는 들어요? 쌀이? 예, 엄마 아빠가 먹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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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 줄게, 더 줄게. 손가락 말고. 오, 그렇지. 적극적이다. 오케이. 자, 또 바로, 예, 예, 바로 있어요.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혀로 계속 밀어, 이 친구가.
나도 줘보고 싶다.
쳐다보네.
나도 한번 줘보면 안 돼?
바꿔볼까? 알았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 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타치, 타치. 타치. 좋아요. 자, 엄마가 또 줄 거예요. 이거, 응.
랄라야, <laughs> 그거 봐라.
잠깐 쉬는 동안 흘린 거를 핥아 먹고 있네.
야, 봐봐. 맛있다. <laughs> 진정해, 진정해. 여기 있잖아.
애를 며칠 굶기셨나봐요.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닌가 봐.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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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 귀여워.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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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자, 이제 젖 먹자, 이제.
아니, 그 남은 거 다 해봐요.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젖 줄게, 젖 줄게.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어요.
고생했어. 자, 가자, 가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어휴, 우리 애기. 이유식 샤워했네.